자, 안녕하십니까. 중학교 1학년 여러분. 오늘 1학년 1학기 이제 11강 이제 1차 방정식의 풀이 이제 두 번째 시간을 가졌죠. 이 두 번째 시간에서는 앞에서 배운 이제 항등식과 앞에서 배운 이제 항상 거짓 등식을 이름을 좀 바꿔서 배웠어요. 그러니까 항등식은 이제 우리가 모든 x에 대해서 성립하는 이제 등식인데, 우리가 이 항등식을 방정식의 이제 범위에서 생각해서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 부정의 경우로 이제 다루었고요. 그리고 이제 항상 거짓 등식을 방정식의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이제 해가 없는 경우, 불능의 경우로 이제 다루었어요. 요것들을 여러분들이 천천히 보시면서 연습하셔야 돼요. 항등식을 부정의 경우로, 항상 거짓인 등식을 불능의 경우로 바라봤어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어떤 식이 주어졌을 때 야이가 방정식이다, 1차 방정식이다, 항상 거짓인 등식이다, 항상 참인 등식이다를 빨리 캐치할 수 있어야 돼요. 일단 좀 스토리를 나눠서 해볼게요. 일단 1차 방정식의 일반형에서 ax는 b 했을 때 a가 0이 아니면 x는 a분의 b 이렇게 해서 x값을 구할 수 있죠. 그래서 a가 0이 아닐 때 a를 1차 방정식이라고 해요. ax는 b에서 a가 0이 아닐 때. 그러면 a가 0이 아닐 때는 1차 방정식이니까 1차 방정식은 뭐냐 이거죠. ax는 b에서 a가 이제 0이 아닐 때는 1차 방정식이에요. a가 0이 아닐 때. 그러면 항상 <laughs> 말 좀 씹혔네요. 자, 그걸 다시 찍진 않을게요. 다시 얘기해 드릴게요. Ax는 b에서 a가 0이 아닐 때는 1차 방정식이에요. 그럼 a가 0일 때 뭐냐 이거죠? A가 0일 때는 0 곱하기 x 이렇게 시작하죠. 그랬을 때 b에 따라 달라져요. 0 곱하기 x에서 b가 0이 되면 0 곱하기 x에서 b가 0이 되면 0 곱하기 x는 0에서 모든 x에 집어넣어도 성립하죠. 그랬을 때 이건 항등식의 테마인 거고, 이제 부정의 테마인 거고, 해가 무수히 많은 경우겠죠. 0 곱하기 x는 b 했을 때 b가 0이 아닌 0 곱하기 x는 3 같은 거. 이랬을 때는 항상 거짓인 등식이 돼요. 여러분들은 여기서 어떤 speaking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ax는 b에서 a가 0이 아닐 때는 방정식의 입장이고 a가 0일 때는 항등식일 수도 있고 항상 거짓인 등식일 수도 있다. 그럼 b에 따라 달라진다 이거예요. B가 0이면 항상 참인 등식, b가 0이 아니면 항상 거짓인 등식. 그것을 얘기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고, 그걸 못하겠다면 찾아오셔야 됩니다. 제자님들이. 그래서 물어보셔야 돼요. 여러분이 지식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그런 관점에서도 볼 수 있고 다르게 이제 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냐면 우리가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일단 문자로 할게요. 항상 참인 등식을 만들라고 하면 좌변의 식과 우변의 식이 완벽히 똑같으면 돼요. ax 플러스 b는 ax 플러스 b. 좌변의 식과 우변의 식이 완벽히 똑같죠. 이건 항등식이에요.
그리고 항상 거짓인 등식은 1차항의 개수만 똑같으면 돼요. ax 플러스 b는 해서 ax 플러스 c에서 1차항의 개수는 똑같고 b하고 c는 문자가 다르니까 다르게 보면 이제 1차항의 개수는 똑같고 b하고 c는 다른 거잖아요. 그랬을 때 항상 거짓인 등식인 거예요. 그러면 1차 방정식은 뭐냐면 ax 플러스 b는 뭐 cx 플러스 d, cx 플러스 e 어떤 건 상관없어요. a하고 c만 다르면 되는 거예요. ax 플러스 b는 cx에서 a하고 cx 이것만 다르면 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연습을 해서 여러분의 지식으로 만들어 달라는 거예요. 그거를 만약 자기가 잘 만들지 못하겠다면 선생님 수업 시간에 적었던 걸 찍으셔야 되고요. 주위에 자꾸 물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기본적인 식들을 분간할 수 있는 힘을 키워야, 이제 분별할 수 있는 힘을 키워야 내가 지금 방정식을 풀고 있는 건지 내가 무엇을 하고 있는 건지 그걸 중학교 때 이제 차근차근 연습해 나가야 나중에 고등학교 세상에 가도 이제 헛갈리지 않아요. 이제 헛갈리지 않고 정립이 잘 됩니다. 지금 중1 때 하셔야 됩니다. 오늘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제자님들에게 꾸짖었고 좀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요, 이겁니다. 제가 노력하지 않고 화를 낸다는 건 여러분들한테 나쁜 놈이겠지만 노력하지 않고 화내지 않습니다. 항상 우리 제자님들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자, 강의 듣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